아, 네. 아, 갔어? 아니, 내가 엊그저께 충무김밥 먹고 싶어서 충무김밥 사왔단 말이에요. 거기에 어울리는 거 먹자. 라면? 너무 초간단 아니야? 대신 라면 골라 맛있게 끓일까 그럼? 일 번 떡볶이 아니면 라볶이, 이 번 라면, 삼 번 섹시댄스. 오케이, 이 번. 그 해물 사러 가자. 해물을 이것저것 넣어갖고 진짜 맛있게 끓일게요. 라면 대신. 라면 뭐 할래? 무파마? 아니면 열라면? 열라면? 하, 진짜 뭘 좀 안다. 선생님들 뭘 좀 아는구만. 열라면이지. 부셔부셔 콜란다 진짜. 너 그냥 널 부셔버리기 전에 조용히 해라. 아, 아, 아 죄송해요. 고춧가루 왜 이렇게 비싸졌냐? 갑니다. 야, 구천 원짜리 충무김밥 맛있게 먹으려고 라면을 삼만 원어치 샀다. <laughs> 이거 진짜 부르주아의 삶 아니겠니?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어, 좀 발이 체이지 좀 마. 어, 저리 가.
할말숙이 덕자 언니 껍딱지네요. 키읔 키읔.
뭐라고? 나 껍딱지라고? 아닌데? 너 골라 커. 해물은 나 홍함, 홍, 홍함, 홍함이 있는데. <laughs> 지금 코 풀고 다시 할게요. 네, 해물은, 해물의 종류는 일단 홍함, 홍함.
홍합이 있어요. 홍합. 홍합이요. 저는 꼼따.
물에 빠락빠락! 다음 차례 꿈깨. 이거는 이렇게 물에 담궈서 해동만 해, 하면 돼요. 어, 새우! 이거 손질 카테새우 큰 거 샀거든요. 이렇게. 그다음에 파, 그다음에 양파, 그다음에 짐 챙겨서 가자. 여기 딱 좋지? 나 뚜껑이랑 조명이랑 아구이 갖고 올 테니까 지키고 있어. 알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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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어. 너희들은 말 못한다는 거. 내가 대신 얘기할게.
아, 내 눈!
이거 내가 좀 이따 면 넣고 바로 전자레인지 뛰어갔다 올 테니까 그렇게 알아? 왜 반말하냐고? 미안. 파기름을 내야 돼. 파를 썰어주세요.
완전 쪽쪽쪽 얇게 이렇게 이렇게 썰으면 돼요. 아, 알았, 알았냐? 쓸어요? <laughs> 알았냐요? 이렇게 파를 쪽쪽 썰은 다음에 넣어주세요. 네, 여기 여기 수학이 있어요.
죄송한데 자꾸 뒤돌지 말아주세요. 뒤태 때문에 현기증 나요. 자꾸.
미쳤나봐요. 왜 그래 진짜. 내 엉덩이 보지 말랬지. 아무 내 엉덩이 크다. 그다음에 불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 기름! 식용유를 적절량 넣어주세요. 파기름을 어느 정도 달달 냈으면 양파도 넣을게요. 고춧가루, 그다음에 다진 마늘. 일단 한번 탁 볶아. 요렇게로 됐으면 이제 해물 넣어. 그리고 이거 간장! 비린스 날라가게 한바탕 볶아요. 오, 홍합이가 입을 벌린다. 이제 꾸른다. 그리고 꾸른 소리 나. 꾸른 소리 나죠?
홍합에서 진국도 나오고 덕자 콧물도 나오고.
나 콧물 안 나와. 어, 나왔네? 왜 소리 소문도 없이 나왔지? 라면. 그래, 일단 스프 세 개 넣자. 일 점 오 리터니까. 오, 골라 맛있는 냄새 나.
오징어 넣었어.
오징어? 여기 넣었어. 여기 오징어 골라 많잖아. 지금 폴떡폴떡 살아 움직이네. 나 아직 안 들어갔는데 바보. 아, 꼴뚜기는 안 넣어. 맛으로 열기 가리라고? 아니야, 이거 무조건 끓어. 이거 좀만 기다려보세요. 너무 기다리기 너무 힘드시면 뭐 애교라도 보여드릴까요? 오빵 좀만 기다려.
멈춰!
부츠 뚠뚠. 어! 와, 너무 맛있다. 와, 짬뽕보다 맛있는데? 와, 초짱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덕자 없는 곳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음. 음! 와! 와, 면꼬들! 완전, 완전, 완전. 와! 와. 와! 와, 국물.
아! 이거는 오징어 어묵 충무김밥. 음, 이거 음, 오징어 무침. 음, 아, 시유 새우. 음.
코에 뭐가 묻었으며.
이 정도면 충분히 마, 많이 먹었다. 오늘의 먹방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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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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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응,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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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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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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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